십일월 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사 장 십 절 말씀으로 야베스의 기도란 제의 말씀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언제 들으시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원활한 소통이 될 때지요. 우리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주께 불러 간구해도 막혀있을 때 참 답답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럴 때는 헛되이 구하지 말고 원점으로 돌아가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회개할 문제가 침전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삼 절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조급할 게 아니라 먼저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진실이고 주께서 인정하실 만한 그런 회심의 기도일 때에 주께서는 반드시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확신을 주십니다. 그때를 놓치지 말고 주께 아뢰어야 합니다. 주님께 올려질 기회를 얻었을 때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지요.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애를 쓰면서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평안 속에 살다가 평안히 주 앞에 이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른 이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중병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지 않고 때가 되어 조용히 풀림 눕듯이 쓰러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생을 걸고 드린 기도가 응답된 사례가 있습니다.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고 말씀합니다.
야베스는 두 가지를 기도했어요. 그는 인생의 가장 절실한 문제를 기도했는데 넓은 세상을 활보하며 살게 해달라는 것과 어느 한날 편안할 날이 없는 그 인생을 근심 없이 뚫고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셨어요. 여기서 기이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왜 유독 야베스에게만 넓은 세상과 환난이 없어 근심이 없는 그런 삶을 허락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실 만한 그릇이 되어 있던 거예요. 수도 없이 말하지만 하나님 마음에 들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와 비슷한 다윗 같은 사람도 평생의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살았던 그 이면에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새 아들 다윗을 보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래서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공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이사야 십구 장 이십이 절에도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지요. 우리가 중보기도 하는 분들 중에 중병에서 고침받고 난제를 해결 안 받는 그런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평소에 그들의 어려운 이들을 돕고 선하게 살고 긍휼히 여기고 선하게 살면서 진실로 감사를 하는 그런 이들은 반드시 응답을 받는 걸 보았습니다. 얼마 전에 파주에 살고 있는 한 어르신은 암 양성 진단을 받고 이 주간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입원해서 수술을 위해서 재검사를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해가지고 수술 없이 종결되고 퇴원했어요. 그분은 순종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분이셨거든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고 어려움이 가중될 때 깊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맡긴 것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인색함과 가증함과 거짓됨과 교만함과 가식적인 그런 기도로는 얻을 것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감사함이, 감사함이 없는 기도로 무엇을 얻기를 바란단 말입니까? 빌립보 사 장 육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왜 깨닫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실 만한 그릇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께서 들으실 만한 기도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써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